안녕, 신꼬라지 신동자예요. 오늘은 천칠십사 회 로또 번호 불러드릴 건데요. 지난주 제가 몇 개 맞춰드렸죠? 전 몰라요. 전 몰라요. 전 몰라요. 동자는 <laughs> 로또 번호 잘 안 불러주는 거 알고 있죠? 로또 번호 불러드릴게요. 오늘은 일 번, 그리고 어, 사 번, 십 번, 그리고 십삼 번, 이십 번, 이십사 번, 삼십삼 번, 사십오 번. 자, 이렇게 여덟 개 불러드렸고요. 음, 한 주도 활기차게 신나게 신동자와 함께 알차게 보내는 한 주 되시기 바랄게요. 이제 안녕!